나오세요, 나오세요.
말랑해. 입에 뭐 들어있어.
얼른 나오세요.
입에 뭐 들어있어서 못해.
식사, 이거 뭐 드시고 있는데 지금 얼른 나오세요.
좀 기다려.
네. 아니, 아니에요. 얼른 나오세요. 아, 예외를 만들면 안 나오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다 나와요.
오.
네, 박수 쳐줍시다.
오.
젊은이다, 젊은이.
귀여워.
아, 네, 네, 막 얘기하세요.
그냥 얘기해도
생각하고 있는 게 있었구만.
네.
유, 유튜버 유튜버가 되면
네. 유튜브 브이로그.
그냥 브이로그 이런 거 찍고 싶은데.
아, 근데 브이로그가 어떤 건지 좀 얘기해 줘요.
그러니까 일상 나의 일상을
아,
음.
이렇게 담아가지고
찍어서.
아,
아.
여행 다니는 것도 찍고 이렇게 학교 나오는 것도 찍고
아, 아.
음.
네.
브이로그. 근데 혹시 그런 유명한 사이트가 있나요? 브이로그를 찍어서 올리는.
아니요.
없어요. 그럼 뭐 독보적이겠네. 아니 왜냐하면 사람들이 모일 시간도 없고 서로가 좀 군중 속의 고독이잖아요. 근데 남들은 어떻게 사나 궁금한 게 있거든요. 그게 좀 관찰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 사람 따라다니다가 괜히 그냥 뭐 이상한 사람 취급받느니 누가 올려주면 참 좋겠죠, 그죠? 자 그러면 브이로그를 올리시면 되겠네요.
네.
네. 자 그다음에 볼펜 하나 가져.